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인사드리게 되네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뒤에 보이는 게 오랜, 저는 이게 한번 최근에 실사용을 한번 했어요.
음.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지만 대표님한테 들어보는 것도 또 다르기 때문에 네, 왔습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어, 뒤에 보신 차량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의 모델명은 크나우스 박스터 육백 라이프타임입니다. 아, 육백은 이제 차량 길이를 의미하는 것이고요. 어, 이 차량의 총 길이는 오 점 구구 미터입니다. 어, 높이는, 어, 이 점 오 미터인데 이 팝업 루프 때문에 이 점 칠 미터 정도 됩니다.
네. 네. 네.
하지만 또 이제 뒤에, 어, 에어컨을 장착하시게 되면 한 십, 십 센티미터가 더 높아진다고 보셔야 되기 때문에 모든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을 때 이 점 구 미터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은 옵션이잖아요.
네, 옵션 맞습니다.
네, 나머지는 다 기본으로.
아, 지금 보이시는 것, 모든 것은, 어, 기본 장착입니다. 베이스 차량은, 어, 이 점 이 리터, 어, 사기통 엔진에, 어, 백육십 마력. 그리고 이제 기본 차량은 원래, 어, 백사십인데, 어, 저희가 그 옵션을 어, 업그레이드 해서 예, 백육십이 된 겁니다.
네. 넣어서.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평상시, 어, 다른 피아트 차량을 보신다면 대부분이 이제 백사십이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모든 피아트 차량은 백육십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저도 주행을 해보니까 쫙쫙 나가더라고요.
음, 음. 네, 맞습니다. 어, 견인력도, 어, 이 점 오 톤인데 견인하는데 전혀 문제없이 그 거뜬하게, 예, 백육십 마력 가지고, 어, 충분히 주행하는데 문제가 없다고 봅니다.
네, 무엇보다도 좋았던 건 에어서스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이 있다는 거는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 예, 예, 맞습니다. 어, 크루즈 컨트롤은 이제, 어, 장기간 운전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 그리고 에어서스 같은 경우는 이제 저도 아이가 지금 이십육 개월이지만 아이가 잘 때 이제 에어 서스펜션으로 조금 이 그 쇼바에 예, 예, 그, 그 튕김이나 이걸 좀 주행할 때 부드럽게 할 수 있어서 그게 좀, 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쏠리면서. 네. 네. 이 대표님 직접 운전해 보셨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어떻던가요?
어, 운전은 매우 편합니다. 저, 네.
솔직하게.
전혀 부담감이 없고요. 시내 주행이나, 어, 그냥 거의 데일리 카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예, 그 정도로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길이가 육 미터다 보니 거의 보통, 어, 주차장에, 예, 그냥 쉽게 편리하게 주차할 수 있고 아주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어, 거의 그냥 데일리 카로 쓰셔도 큰, 어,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네. 네. 이 차량이 지금 크나우스 브랜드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크나우스가 유럽에서 얼마나, 네.
어, 유럽에서, 어, 크나우스는 넘버원입니다. 어, 인지도도 넘버원이고 판매량이나 모든 것에 오버롤, 어, 모든, 예, 그냥 유럽의, 어, 모터홈 하면 크나우스입니다.
넘버원. 네. 네.
그리고 이제 크나우스라는 게 크나우스 브랜드만 그런 게 아니라 크나우스 타버트 그룹사의, 어, 캠핑카는 그냥 최고입니다. 그것은 이제 여기 크나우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바인스버그 모델도 있습니다.
네. 이 차량의 전체적인 리뷰는 여기 제 손가락 요, 요쪽에 보면은, 네.
예.
아니, 거, 거기 아니고 요 화면에서 여기, 여기 보면은 링크로 제가, 네, 예전에 리뷰하셨던 게 있어가지고 링크 소스로 제가 넣어드리고, 오늘은 그, 그 외적인 얘기들을 좀 더 해보려고, 네.
네. 네. 아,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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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왔습니다.
네.
일단 그러면은 그 외부랑 내부에 대한 그런 재원이나 이런 것들은 대부분 그 리뷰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로 들어가서 좀 사용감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안으로 한번. 네.
네네. 보시다시피 지금 사다리가 펼쳐져 있지만 그래도 사 인 가족이 대부분 성인 둘에 아이 둘은 답답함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차량이 이제 박스타입니다. 왜, 왜 답답하지 않냐? 어, 성인들은 이제 아래에서 어, 티 마시면서 대화를 나눌 수 있지만 아이들은 위에 지붕에 올라가서 자기들만의 놀이공간 혹은 또 자기들만의, 어, 그 벙 베드가 있기 때문에 이게 어른들과 아이들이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분리가 돼 있어서 이게 장점이라고 봅니다.
네, 이거 제가 위에서 보니까 요쪽, 요쪽이 단 평, 평면이잖아요.
네. 네네네네.
평면에 스크린을 조금 놓으면은 빔을 쏴서 위에서 영화관을 만들어도 되더라고요.
음, 음, 음. 아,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사실 요즘 어, 미니 프로젝터도 많은데 아이들이 누워서 그냥 천장으로 쏘고 천장이 화면이 될 수도 있고, 예, 그 앞면에 지금 말씀하시는, 예, 모든 면에서 영화관 화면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네. 그렇게.
그리고 또 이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게 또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조명?
이 조명, 예, 알지비더블유 말 그대로 R은 red, G는 green, B는 blue, W는 화이트.
네. 네.
그리고 그게 아니라 모든 색깔을, 예, 제가 이렇게 손가락으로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아이들이 이걸 좀, 예, 좋아하겠죠.
네. 이것도 되지만 침대 쪽도 되잖아요.
네, 침실 쪽도 동일하게 됩니다. 그래서 또 리모컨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
뒤쪽, 뒤쪽에 거.
네, 보시면은 여기에도 또 하나 더 있습니다. 동일하게 R, G, B, W. W가 제일 무난하죠.
네.
그래서 예.
네. 아이들은 아이들만의 색깔 공간으로 이용하고, 뒤쪽에 어른들은 어른 공간만의 색깔로.
네네네. <clears throat> 네. 그리고 이제 단점이, B클래스의 단점이 승차 인원은 사 인이지만 취침은 사 인이 부족했습니다.
네. 제일 크죠. 네.
하지만 예, 여기에서는 어, 취침은 사실 오 인까지도 됩니다.
네.
그래서, 어, 승차는 오 인까지 하시라는 것은 아니고, 혹시라도, 어, 뭐 초대하실 분이 승용차를 타고 와서 취침은 이 한 차에서 오 인까지도 가능하니 그런 부분도 이렇게 어, 고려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삼 인 가족이 요즘에 많잖아요.
맞습니다.
삼 인 가족은 밑에서 다 자고, 초대하신 그런 가족분들은 위에서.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외부인들은 위로 가고, 예, 차주는 편하게 일 층에서 주무시면 됩니다.
네네. 네. 네. <laughs> 보통 이제 안방을 내주긴 하는데, 네.
네네. 아, 어, 팝업이 사실 그 모기장이 되어 있고 이 천을, 어, 접으면은, 아, 그럼요.
네. 전체가 다 개방.
예, 삼면이 개방이 됩니다.
네. 아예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아, 그럼, 아, 여기 다 보호, 예, 이 보호하는 망이 다 달려 있습니다.
네. 막이 다 돼 있기 때문에. 네.
예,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그 안전 문제도 다 고려해서 이 팝업을 제작을 했기 때문에, 아, 그리고 또, 어, 거의 뭐 칠십 년 된 제조사이기 때문에 그런 염려하시는 부분들은 다 여기에 이 차량에 답이 다 있다고 봅니다.
네. 그 디테일하게 다 그런 것들을 다 신경 써서 만든 게 아닐까.
아, 그럼요, 그럼요. 네, 맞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 차량은 특히나 옵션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아요.
예, 옵션들이 지금, 예, 뭐 팔십 가지 조금 안 되는 옵션에 다섯 가지 빼고 다 넣습니다.
네.
다섯 가지가 이제 에어컨 안 들어가 있고요.
네.
자전거 캐리어 안 들어가 있고, 티비 두 대 안 들어가 있고, 위성 안테나 안 들어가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빼고는 모든 칠십 플러스 옵션이 기본 장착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독일에서는 제가 왜 이거를 이렇게 옵션을 많이 넣냐 이해는 못하지만, 한국에서는 이제 옵-, 옵션은 모두가 이제 편리하라고 넣는 것이고, 그리고 또 이 단가가 이제 고가 차량인데 고가 차량에 아주 작은 옵션도 안 들어가 있으면 저는 그게 좀 기본이 안 돼 있다고 해야 되나. 그렇기 때문에 이 비싼 차량이 그냥 필수적으로 모든 것을 넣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제 티비 같은 경우는 한국에는 모두 스마트 티비를 달고 하기 때문에 일부러 그거는 이제 네, 뺐고요.
빼고.
또 에어컨도 마찬가지, 한국에서 이제 자기 취향에 맞는, 음, 네, 예, 요즘 도메틱, 트루마, 그리고 뭐 노브랜드, 뭐 중국산도 많기 때문에 자기 취향에 맞게 달 수 있게.
에어컨 브랜드가 워낙 많죠. 네. 네. 네.
그리고 또 자전거 캐리어도 저희는 그 견인장치가 있기 때문에 견인장치에 장착해서 자전거를 세 대 정도 실을 수 있는 그런 자전거 캐리어도 있기 때문에 굳이, 예, 철판을 구멍 뚫어서 자전거 캐리어를 달 필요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그 뒤에 침대 공간도 위에 Y자로 열어서, 네.
아, 예, 그럼요, 그럼요. 예.
보니까 자전거 실리겠더라고요.
예, 이렇게 열립니다.
네.
열리고 중간에 지지대 없애고 이것도 다 분리가 되기 때문에 자전거 세대도 실을 수 있고, 네.
네.
하지만 짐이 많으신 분들은 짐을 여기 침대 밑에 수납하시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견인장치에 장착되는 또 자전거 캐리어를 사용하시면은 좋습니다.
네. 이 차의 이제 장점만 얘기하면 좀 그러니까 단점도 조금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단점이요.
네.
어, 단점은 이제 샤워장. 예.
샤워장 한번.
샤워장은 좀 저는 불편함을 못 느낍니다. 하지만 저는 괜찮습니다.
네.
하지만 이게 불편하시다고 느끼신 분들은 어, 저희가 어, 한국에 살지 않습니다.
네. 네. 네.
아, 이제 한국인은 사우나는 필수라고 봅니다.
네.
사우나, 어, 찜질방, 아, 그리고 편하게 이 좁은 곳에서 사 인 가족, 삼 인 가족이 모두 다 여기에서 씻는 것보다 그냥 근처에, 어, 있는 사우나를 사용하시던 혹은 찜질방을 사용하시면은 모두 편리하게, 어, 씻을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독일에서도 일부러 물통을 작게 만들었다고 해요. 왜냐? 캠핑장에 가면은 부대 시설을 사용하시면은 편하게, 예, 씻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캠핑카는 꼭 뭐 샤워장이 커야 된다, 어, 그거 하시지만 저는, 어, 좁아도 그래도 이 불편한 점은, 예, 사우나와, 예, 찜질방으로, 어, 해결이 할 수 있다고, 예, 봅니다.
네, 될 거라고. 네, 저는 이걸 한번 써보니까 샤워실은 확실히 써보진 않았고 조금 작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이들을 씻기기 위해서는 충분한 공간이 되겠다.
네, 맞습니다. 음, 음. 아, 그럼요, 그럼요. 아이들은, 예, 괜찮습니다.
네, 그렇게는 봐지고, 이 싱크대 공간도 처음에는 저는 좀 작다 생각했는데 이걸 써보니까 그래도 이쪽에 앞쪽에 창문이 있잖아요.
음. 아, 예. 음. 음. 예, 예.
네, 직접 이렇게 딱 해보니까 운치도 있고 좋더라고요.
음, 음. 생각을 해서 육 미터에 이 모든 거를 다 넣기 위해서 딱 버너도 삼 구가 아닌 이 구를 넣고, 어, 이 싱크 볼도 딱 적당한 사이즈에 이 커버까지, 예, 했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사실 이 싱크 공간도 부족하다면 이제 항상 그 옵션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외부, 네, 어, 샤워기를 장착을 해서 외부에서 사용하시면 되고, 이 키친 공간도 좁기 때문에 이렇게 여기 extended, 어, 그,
네네. 그리고 예, 냉장고도 이렇게 양문형으로
예, 냉장고도 지금 디씨, 예, 냉장고이지만 양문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디씨 전용.
디씨 전용. 그래서, 어, 소리가, 예, 아주 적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이 하루를 또 써보니까 음. 좋았던 게 트루마 콤비 디 식스 디.
네네네네.
네, 이게 디젤 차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써보니까 굉장히 훈훈하고 따뜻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저도 사용을 해보니, 어, 이십이 도는 안 넘겨도, 어, 괜찮고, 그리고 뭐 최근에, 어, 영하 한 오 도까지 되는, 아, 강원도 해서, 어, 짧게 사용을 해봤지만, 어, 이 층에서 침낭하고, 어, 이불만 있어도 이십사 도까지는 올려도 영하 오 도까지는 괜찮더라.
네. 네. 네, 말씀을.
예. 그렇기 때문에 트루마, 어, 콤비는 아마 영하 십오 도까지도 괜찮겠지만, 어, 영하 십오 도가 된다면 좀 그 루프 사용하는 건 좀 힘들 수도 있겠지만 영하 오 도까지는, 어, 사용을 해본 결과 괜찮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열 공간에 앉아보니까 조금 좁은 감은 있어서 걱정을 했는데 이게 옆으로 확장이 되잖아요.
아, 그럼요.
네.
좁은 것은 이렇게 아주 쉽게 해결을 해드렸습니다.
네.
아, 너무, 이거는 캠핑카의 이 열 시트가 아닙니다.
네.
거의 이제 에스유브이 차량, 어, reclining 기능이 있는 에스유브이 차량과 동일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왜냐, 어, 모든 캠핑카는 이 열에 이제 구십 도로 앉아야 되는데, 어, 이 박스터는 에스유브이 차량의 reclining 기능이 가능한 그런 옵션이 있기 때문에, 어, 너무나도 이렇게 이만큼 자리가 나오고, 예.
그렇죠. 공간이 나. 그리고 아이소픽스도 기본.
아이소픽스는 예, 두 개나 장착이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차량에 많이 그 옵션이라는 게 있어서 못 쓰는 것과, 음, 없어서 못 쓰는 것과는, 어, 큰 차이라고 봅니다.
큰 차이죠.
예. 그래서 이 차량은 너무 많은 게 있어서 안 쓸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고민도, 좋은 고민도 하시면서, 어, 타면 좋은 차량이라고, 어, 봅니다.
네. 그리고 지금 화면상에서는 이게 사다리가 설치되어 있어서 이렇게 계속 다니냐 아니잖아요.
네네네. 아, 예, 아닙니다.
네.
이렇게 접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위에 공간에. 네.
네, 운전석 위에 바로 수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 모든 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을 하시면 됩니다.
네.
예.
팝업을 쓸 때도 쓸 때만 하면 되잖아요.
아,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혹시라도 애가 말을 안 듣는다.
네, 말 안 들으면 이제 사다리 접으면 됩니다.
올려놓고 <laughs>
그리고 예, 공포감도 이렇게 살짝, 예, 팝업 내리면서 공포도 좀, 예.
아빠들의 장난.
<laughs>
<laughs> B클래스이기 때문에 공간은 좀 작지만, 네, 유럽의 그 명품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이 차량이 지금 출고가 되고 있는 거죠.
아, 그럼요, 그럼요. 어, 지금 경기도 광주, 어, 지지알에서도, 어, 출고가 두 대 되었고, 어, 그리고 지금 영남, 경북에 있는, 어, 에프에프 캠핑카에서도 한 대 출고가 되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지금 아마 청주에서도 지금 한 대가, 어, 출고 대기 중인 걸로도 알고 있습니다. 예.
네. 이제 모든 행정적인 서류가 끝나고 본격적인 이제 출고가 시작되는 거잖아요.
네. 아, 그럼요, 그럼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어, 이 좋은 차량을, 어, 모두 와서 보시고 만져보시고, 또 저희 마당이 넓기 때문에 운행까지도 테스트 드라이브까지도 저희 마당에서는 가능하니 언제든지, 어, 오셔서, 어, 문의 주시면 편하게 주행까지, 예, 하실 수 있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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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해볼 수 있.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지금 김포 월곶면, 어, 군화로 이백삼십삼입니다.
네. 네. 오늘은 그냥 자연스럽게 대화로 했고, 네, 다음엔 또 다른 또 차량으로 리뷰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세요.